스님한테 혼날 수도 있는 질문 같은데 제가 스님 영상을 보면 어떻게 저렇게 대답하시지? 이런 경우들이 많았거든요. 그래서 궁금한 거는 앞으로 살아갈 날도 많고 앞으로 더 살아갈 때 꼭 이거는 너희가 살면서 알아라. 이거는 꼭 머릿속에 가지고 있어라. 그러면 좀 더 제가 좀 더 편하게 살지 않을까요? 어려움에 처했을 때, 아, 스님께서 이거는 꼭 지키라고 하셨어. 그거를 배우고 싶어서 하나라도 꼭 이거는 너가 알고 살아라. 이렇게 그거를 욕심이 생겨서 배우고 싶었습니다.
그런 건 없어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자꾸 그렇게 만병통치약을 구하면 어떤 사람한테 사기당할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. 자꾸 현혹되기가 쉬워져. 그러니까 그런 절대적인 것은 없고, 어, 굳이 한 개 조금 도움이 되게 말한다면 지금 일어나는 어떤 일도 지나놓고 보면 사실은 다 별일 아니에요. 지금이 아무리 큰일 같아도 지나놓고 보면 다 별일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뭐 대학에 떨어졌다, 그때 큰일이지. 그래 재수해서 들어갔다. 근데 지금 막 그러고 한 삼십 년 지나서 보면 그건 뭐 재수했던 그게 뭐 별로 중요한 일 아니고, 뭐 애인하고 헤어졌다, 그 굉장히 뭐 그때는 막 자살하려고 할 정도로 중요하지만은 뭐 늙어가 보면 뭐 별로 중요한 일이 아니에요. 그런 것처럼 지나놓고 보면 다 별일 아니다. 이런 관점을 현재에서 가질 수 있으면 우리가 현재 살아가는 데 많이 도움이 된다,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.